안녕하세요. 미니어처 세상입니다. 제가 오늘은 미니사과님이 주신 떡볶이 DIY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아까 찍었는데 끊겨가지고 계속 찍으려고요. 왜 계속 끊기지? 소개할 때도 끊겼는데. 일단 레진을 종이에다가 넣어주세요. 됐나? 그리고 제 핸드폰에는 진짜 일시정지 기능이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 가져갈 때 기다리셔야 할 것 같아요. 일단 레진이 안 짜져. 네, 제 레진 갖고 올게요. 네, 제가 쓰는 레진 갖고 왔고요. 제 폰이 똥폰이어서 레진 주제 경화제를 넣어주세요. 이게 주제네? 아까 넣은 게 주제 아니었나? 그 다음에 이쑤시개로 둘을 섞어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고 빨간색 물감을 아니 이게 왜 계속 떨어질까? 죄송합니다. 아까도 계속 떨어졌는데 짜증나게 진짜. 우와, 뭐야 이게. 잠시만요. 이게 안 나올 수도 있잖아. 괜찮아, 매운 떡볶이니까. 하?
네, 이렇게 힘들게 해줬고요. 그 다음에 빨간색을 이렇게 섞어주세요. 그래도 매운 떡볶이니까 그냥 빨간색으로 할까요? 그냥 떡볶이는 주황색이랑 같이 하는데 매운 떡볶이는 그냥 빨간색만 할게요. 네, 이렇게 해주시고요. 아, 이거 좀 치워야겠다. 어지러워. 아, 이게 아니지. 어딨어, 토핑. 아, 저 사람 짜증나게 만드네. 왜 계속 쓰러져. 그걸 토핑을 여기다 그냥 부어주세요. 이렇게 부어주시고 잘 섞어주세요. 레진이랑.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그릇에다가 이걸 담아줄 거예요. 그릇에다가. 헉, 진짜 잘 만드셨다. 나 이거 파는 건 줄 알았어. 처음 보니까. 이렇게 예쁘게 담아주세요. 아, 네, 이렇게 담아줬습니다. 일단 옆에 이렇게 레진 튀어나온 거는 닦으면 더 이상해지니까 그냥 닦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전 한번 닦아버렸네요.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제 카메라, 잠깐만. 고춧가루 펴는데 넣어야지, 바보야. 어? 아, 쏟아진 줄 알았네.
매운 떡볶이니까 당연히 토핑이 이 색이고 이렇게 그렇겠죠. 다음에 고춧가루 표현지를 잘 부어줍니다. 예쁘게. 엄마, 다 쏟았다. 너무 많이 뿌리면 안 예쁘니까 적당히만 뿌려주시고요. 네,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카메라로 보기엔 엉망진창이고 안 예뻐 보이지만 실제로 보시면 그래도 그나마 나아요. 네, 이렇게 떡볶이 만들기 완성이 됐고요. 그럼 지금까지 미니어처의 세상에 미니사과님이 준 DIY로 매운 떡볶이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 바이.